P이면 Q와 Q이면 R이 모두 참이면 P이면 Q, Q이면 R. 뭐 QRS에 대해서 이건데 이거에 not이 되면은 결국 드모르간처럼 Q 교집합 R이 걔가 속한다. 어디에 속하는 거냐면 S에. 그럼 Q 교집합 R은 그냥 Q지. 그러면은 S가 어디 있는지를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Q니까 Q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는 모르는 거니까 그걸 알고서 대답을, 아니, Q가 아니고 여기 S, S. Q이면 S 되는 거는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다 맞는 거지. 그리고 not P면 R이냐라고 하는데 당연히 틀린 거고, P 합집합 Q라고 하면 얘는 결국 Q가 R에 속하냐라고 하는데 이것도 무조건 맞는 선지가 되고, 리을에 보면 PQR 그럼 얘는 그냥 R이지. R이 S에 속하냐고 하면은 안 속할 수도 있으니까 다른 거고, P, Q, S 그러면 얘는 P지. P가 R에 속하냐고 하면 걔도 무조건 맞는 거지. 따라서 답은 가다마.